무기력증, 당신도 걸렸을지도 모르는 7가지 신호. 무기력증이란 무기력감, 회의감, 피로감, 의욕 저하 등의 증상을 말합니다. 무기력증은 우울증의 전조 증상이기도 하며 심하면 삶의 질을 떨어뜨리고 자살 위험도 높일 수 있습니다. 무기력증은 일본에서는 5월병이라고도 불리며 5월에 무기력증을 보이는 사람들이 많다고 합니다. 무기력증은 단순히 게으름이나 나른함과는 다릅니다. 무기력증은 다양한 원인과 증상으로 나타날 수 있으며 개인의 상황과 경험에 따라 다르게 표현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무기력증에 걸렸을지도 모르는 7가지 신호는 무엇일까요? 이번 영상에서는 무기력증에 걸렸을지도 모르는 7가지 신호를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스트레스와 과로가 만성화된 사람. 스트레스와 과로는 무기력증의 가장 큰 원인 중 하나입니다. 지나치게 바쁘거나 스트레스를 받는 일이 많으면 신체적, 정신적 에너지가 고갈되어 무기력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와 과로는 면역력을 약화시키고 호르몬 분비를 교란시켜서 피로감과 의욕 저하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와 과로가 만성화된 사람들은 자신의 건강 상태를 체크하고 적절한 휴식과 관리가 필요합니다. 스트레스 관리 방법에 대해 배우고 일상적인 삶의 만족도를 높이는 활동을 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둘째, 우울증이나 정신질환을 앓고 있는 사람. 우울증이나 정신질환은 무기력증과 관련이 깊을 수 있습니다. 우울증이나 정신질환을 앓고 있는 사람들은 정서적인 변화, 부정적 생각 반복, 심리적 고통 등으로 인해 무기력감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우울증이나 정신질환은 심각한 정신건강 문제로 반드시 치료가 필요합니다. 우울증이나 정신질환을 앓고 있는 사람들은 전문가와 상담하고 적절한 치료를 받아야 합니다. 인지행동치료, 대인관계치료, 심리치료 등의 방법이 있습니다. 약물치료는 정확한 진단을 내린 전문의의 지도 아래 진행되어야 합니다. 셋째, 신체적인 질환을 가지고 있는 사람. 신체적인 질환은 무기력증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만성피로 증후군, 갑상선 문제, 뇌졸중, 심장질환 등 신체적인 문제는 에너지 부족과 무기력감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신체적인 질환은 증상에 따라 다른 치료가 필요하므로 정확한 진단과 치료가 필요합니다. 신체적인 질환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해당 원인을 다루는 병원에 찾아가서 상담받고 치료를 받아야 합니다. 신체적인 치료와 함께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넷째, 수면 부족을 겪고 있는 사람. 수면 부족은 무기력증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충분한 수면을 취하지 않으면 체력과 정신력이 감소하고 무기력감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수면 부족은 기분, 기억, 학습, 집중력 등에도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수면 부족을 겪고 있는 사람들은 수면의 질과 양을 향상시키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수면 전에 스마트폰이나 컴퓨터와 같은 전자기기를 멀리하고 카페인이나 알코올과 같은 자극제를 피하고 편안한 수면 환경을 만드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다섯째, 자신감이 부족하거나 자아가 단단하지 않은 사람. 자신감이 부족하거나 자아가 단단하지 않은 사람들은 무기력증의 위험이 높을 수 있습니다. 자신감이 부족하거나 자아가 단단하지 않은 사람들은 자신의 능력이나 가치에 대해 의심하고 삶의 목적과 방향에 대해 불확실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태는 회의감과 의욕 저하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자신감이 부족하거나 자아가 단단하지 않은 사람들은 자신의 장점과 강점을 인식하고 긍정적인 자기 대화를 통해 자신감을 키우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한 적절한 목표를 설정하고 작은 목표부터 이루어가며 성취감을 느끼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여섯째, 정서적 충격이나 트라우마를 경험한 사람. 정서적 충격이나 트라우마를 경험한 사람들은 무기력증의 위험이 높을 수 있습니다. 정서적 충격이나 트라우마는 심리적으로 깊은 상처를 남기고 정서 조절에 어려움을 겪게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태는 무관심, 불안, 분노 등의 부정적인 감정과 무기력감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정서적 충격이나 트라우마를 경험한 사람들은 전문가와 상담하고 적절한 치료를 받아야 합니다. 정서적 충격이나 트라우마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자신의 감정을 인정하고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가족, 친구, 지인 등의 사회적 지원을 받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일곱째, 사회적 압박이나 문제를 겪고 있는 사람. 사회적 압박이나 문제는 무기력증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사회적 압박이나 문제는 가정, 직장, 학교 등에서 발생할 수 있으며 자신의 가치나 역량에 대해 의심하게 하고 스트레스와 불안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태는 회의감과 무기력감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사회적 압박이나 문제를 겪고 있는 사람들은 자신의 상황과 문제를 객관적으로 분석하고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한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긍정적인 생각을 갖는 것도 중요합니다. 사회적 압박이나 문제가 심각한 경우에는 전문가와 상담하고 적절한 도움을 받는 것도 고려해야 합니다. 무기력증은 다양한 원인과 증상으로 나타날 수 있으며 개인의 상황과 경험에 따라 다르게 표현될 수 있습니다. 무기력증은 치료와 관리가 가능한 상태이며 다양한 치료 방법을 통해 개선될 수 있습니다. 무기력증 치료를 위한 방법은 전문가 상담, 약물 치료, 생활습관 관리, 사회적 지원 시스템 활용, 신체적인 치료, 자기 돌봄 시간 갖기, 대체 요법 찾기, 예방적 관리, 지속적인 치료 및 지원 등입니다. 무기력증은 개인마다 다양한 원인과 경험으로 인해 발생할 수 있으므로 의료 전문가와의 상담을 통해 개인에게 가장 적합한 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상으로 무기력증에 걸렸을지도 모르는 7가지 신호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 영상이 무기력증에 대해 알고 싶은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